안녕하세요. 거성세탁소 김정남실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패딩 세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패딩 세탁 방법을 실패하지 않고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지금 공개할 거예요. 제가 여러 번 찍기도 했는데 패딩 세탁을 했는데 실패하시는 분들도 있고 성공하신 분들도 있는데 실패하지 않는 방법, 백 퍼센트 성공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그냥 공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 설명 잘 듣고 영상을 두 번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백 퍼센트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패딩 여기 앞에 있는데요. 소매나 목 부분, 이렇게 주머니 부분은 우리 찌든 때가 많이 타요. 우리가 생활하면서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얼룩이 많이 타요. 준비물은 중성세제, 미지근한 물, 세탁솔, 세탁망사만 있으면 집에서 여러분들 백 퍼센트 성공하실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세탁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기 전에 얼룩 있는 부분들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얼룩 부분, 찌든 부분들은 그냥 세탁기에 중성세제만 놓고 돌렸을 때 잘 안 나가요. 여러분들 그냥 중성세제만 놓고 돌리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때가 잘 안 나가요. 그 찌든 부분에는 중성세제 원액을 발라줘야 돼요. 원액을 발라두고 좀 침투할 수 있게끔 중성세제가 시간을 두고 미지근한 물로 솔질 해줘야 얼룩들, 찌든 때들, 화장품 얼룩들이 잘 제거가 돼요. 우리 파운데이션 얼룩들 많이 묻잖아요, 목 부분에. 그래서 그 얼룩들 제거하려고 하면 중성세제 바르고 시간을 조금 두고 온도가 미지근한 물로 문질러 줘야 얼룩이 잘 제거돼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 보여드릴 거고, 실패하는 이유 또 한 가지 또 알려드릴게요. 실패하는 이유는 탈수가 잘 안 돼서. 요즘 옷들은 발수 가공들이 잘 돼서 탈수해도 물이 잘 안 빠져나가요. 그래서 꼭 뒤집어서 강한 탈수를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얼룩이 안 져요. 그리고 건조기에 밝은색 옷들, 검정색 옷들은 그래도 얼룩이 잘 안 지는데 밝은색 옷들은 얼룩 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제 얼룩이 남는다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얼룩들까지 안 지게끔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방법, 탈수하고 나서 바로 건조기에 낮은 온도로 바로 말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 퍼센트 성공해요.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그 포인트를 보고 제가 정리해서 실수하지 않게끔 요번에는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과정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두 번 보시고 꼭 따라해 보세요. 지금부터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룩 한번 찌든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주머니 얼룩들, 찌든 때들, 그리고 소매, 소매 얼룩들, 이쪽은 많이 스치기 때문에 얼룩이 많이 생겨요. 모자, 이렇게 스치는 얼룩들.
자, 이런 얼룩들이 많고 등 부분도 이런 얼룩들이 있어요. 자, 이런 찌든 얼룩들을 깨끗이 빨고 백 퍼센트 패딩 세탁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패딩 세탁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따라 하시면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여러분들. 자, 중성세제. 중성세제 원액을 비커에 따라요. 중성세제를 이렇게 부어주시고 그리고 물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받고 미리 끓여놓은 커피포트 물이 있어요. 그래서 뜨거운 물을 찬물하고 같이 섞어준 미지근한 물이 되겠죠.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그 섞어준 물에 중성세제 원액을 소주컵 삼분의 일 정도 넣어줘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시면 거품이 날 거예요. 이렇게 두시고 아까 제가 얼룩 보여드렸죠. 얼룩 보여드린 부분들, 자, 소매, 소매 이렇게 찐 부분들 발라줘요. 소매 부분은 때가 많이 타요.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소매 안쪽 주머니 아까 때 많이 묻은 부분들, 자, 이렇게 발라주세요. 찌든 부분에 때도 이렇게 발라주시면 중성세제 원액이 얼룩 부분에 침투해서 얼룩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솔로 살살 문지르면 때가 잘 나가는 거예요. 그 원리예요. 그래서 중성세제 원액을 발라줍니다. 여러분들 세탁기 그냥 돌리면 때가 별로 안 나가요. 찌든 때 같은 경우는 화장품 얼룩 잘 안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목 부분, 목 부분 여성분들 화장품들 파운데이션들 많이 묻어요. 이게 중성세제 원액을 발라줘요. 바르고 바로 문지르면 잘 안 나가요. 그래서 바르고 시간을 두셔야 돼. 그리고 온도가 삼, 사십 도 되는 물로 문질러 주면은 때가 잘 나가요. 찬물로 하면 또 때가 잘 안 나가요. 그래서 미지근한 물로 꼭 문질러 주시면 돼요. 그리고 등 부분에, 등 부분에 아까 여기 자동차 같은 데 타다 보면 차에 이렇게 묻어요. 그 부분들, 매연 같은 것도 중성세제 원액 바르면 잘 나가요. 이렇게 발라줘요. 찌든 부분에 중성세제 원액을 바르고 이렇게 하고 오 분 후에 세탁을 전처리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오 분이 흘렀고요. 지금부터 찌든 부분에 솔로 솔지 전처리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중성세제 원액 바른 부분들 이렇게 솔질해주면 돼요. 미지근한 물. 자, 이렇게 솔로, 뭐 세게 할 필요 없어요. 부드러운 솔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소매 이쪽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소매 안쪽은 진짜 때가 많이 타거든요. 그런 거는 바로 여기다 담궈서 문질러줘도 돼요. 물에 문질러주면 꾸정물이 물 색깔이 변해요. 이렇게 담궈버리면. 너무 찌든 부분은 이렇게 담궈버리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꾸정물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해주시고 원액 바른 부분은 솔질을 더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세탁 솔이 없으면 이런 거 수세미 있잖아요, 여러분들. 수세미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돼요. 찌든 부분에 수세미 되게 잘 나가거든요. 이렇게 수세미로 이렇게 문질러 주셔도 돼요. 수세미. 수세미도 이게 찌든 때가 되게 잘 나가요. 옷은 상하지 않고. 자, 이제 전처리가 끝났어요. 전처리 끝났고 얘네들 찍찍이, 이렇게 찍찍이 부분이 있잖아요. 이 찍찍이 있는 부분을 잘 잠가 주셔야 돼요. 돌아가면서 얘 찍찍이가 다른 옷을 보풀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지퍼를 잘 잠가 주시고 찍찍이 있는 부분은 자, 이렇게 잘 올려주시고 찍찍이 있는 부분을 잘 붙여주세요. 똑같이. 그래야 돌아가면서 옷에 상처가 안 납니다. 얘를 세탁망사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전처리를 했기 때문에 때가 잘 나가요. 세탁기 중성세제에 소주컵 삼분의 일 정도 넣고 물 온도 삼십 도로 본세탁 하시면 되고요. 헹굼 탈수 세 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중성세제만 사용했기 때문에 유인제는 사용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세탁하는 과정 한 번 더 보여드릴 거고, 여기서 포인트, 실패하는 포인트 하나가 헹굼 탈수 끝나고 뒤집어서 강탈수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꼭 명심하세요. 그것 때문에 얼룩지는 부분도 되게 많거든요. 뒤집어서 강탈수 한 번, 그리고 바로 건조기에 마를 때까지 건조해 주세요. 그러면은 실패할, 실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과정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자, 이제 세탁기에 세탁을 할 건데요. 중성세제에 소주컵 반컵 정도 넣어줄게요. 반컵 정도 넣어주시고 의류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중심이 맞게끔 이렇게 수건 같은 거 안 쓰는 거 있죠? 같이 넣어줄게요. 상처도 안 나게끔. 자, 물 온도 삼십 도로 세탁할 거예요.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 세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탁할게요. 자, 온도 올려주고 있고요. 이게 우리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라서 물 온도가 삼십 도에서 사십 도에서 세탁을 해야 얼룩이 잘 나가요. 찬물로 세탁하면 때가 잘 안 나가거든요. 저는 사십 도로 세탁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헹굼 탈수 세 번 해주고 마지막 탈수에 뒤집어서 강탈수 한번 해줄 거예요. 자, 그 과정 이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헹굼 탈수 세 번 했고요. 이제 뒤집어서 탈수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강탈수로. 왜냐면 안쪽에 물을 먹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뒤집어서 강한 탈수 한번 더 해줄 거예요.
뒤집어서 탈수. 뒤집었기 때문에 액세서리 상처가 안 나기 때문에 이거는 망사 안 넣고 탈수해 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강한 탈수. 강한 탈수하고 바로 나오면 건조기에 바로 마를 때까지 건조해 주시면 사고가 안 나요. 그리고 중요한 거 포인트, 전처리하고 나서 세탁기에 바로 넣으면은 패딩이 붕붕 뜰 수도 있거든요. 막 위로 붕붕 떠갖고 세탁이 잘 안 돼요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댓글에 보면. 그때는 전처리 하시고 얼룩 제거하시고 헹굼 탈수를 한 번 더 해주시는 거예요. 물로 먹고 탈수해 주시면 패딩이 딱 죽어버리거든요, 털이. 그래서 세탁기 잘 돌아가요. 그렇게 하고 본세탁을 해주시면 돼요. 그게 포인트예요. 탈수해서 나오고 건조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뒤집어서 탈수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꺼내서 뒤집어서 건조기에 다 마를 때까지 건조해 줄 거예요. 온도는 사십 도 정도가 좋아요. 너무 높은 온도로 하면은 수축될 수 있고 스티커 같은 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낮은 온도로 건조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뭉쳐있는 것도 다 풀리고 뭐 얼룩질 일도 없고 실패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저만 따라 하시면 되고, 건조기에 넣어서 말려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조기 넣고 뭐 못 쓰는 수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이 넣어서 이렇게 건조기 돌려주시면 돼요. 일단 나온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시간 정도 건조를 치고 나왔어요. 빵빵하게 다 살아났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얼룩짐 현상도 없고 바로 빵빵하게 살려서 바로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집에서 관리하실 수 있고, 제가 아까 찌든 부분 전처리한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소매 안쪽부터 소매 안에 보이나요? 이게 깨끗이 잘 나갔어요. 소매 안쪽 주머니 여기 얼룩 부분들, 여기 얼룩 부분도 있죠? 되게 잘 나갔어요. 뽀얗게 잘 나갔어요. 모자 있는 부분 여기 보시면 이런 모자, 그리고 목 부분 때, 주머니, 소매, 등의 기스들도 깨끗이 잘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도 실패하지 않고 집에서 세탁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 영상 두 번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요. 다시 한번 포인트 알려드리면, 전처리하고 나서 헹굼 탈수를 먼저 한번 하세요. 왜냐면 어떤 세탁기에는 붕붕 옷이 뜰 수도 있어서 세탁이 안 된다고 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헹굼 탈수 한번 하시고 본 세탁으로 삼십 도나 사십 도로 물온도 세탁하시고요. 그리고 탈수 끝나고 나서 뒤집어서 강한 탈수 한번 하시고, 그리고 건조기에 바로 건조 쳐주시면 여러분 백 퍼센트 성공이에요. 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